OpenApp 카드는 특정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키는 라이브러리 카드입니다. 앱 라이브러리 그룹에 속해 있으며 라이브러리 검색창에 OpenApp을 입력하여 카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OpenApp 카드는 특정 프로그램명을 입력하여 실행시키는 카드로 UI 객체를 지정해야 하는 속성이 없습니다. 해당 카드의 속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필수 입력 속성은 PID, command 속성 2개입니다. PID란 어플리케이션이 실행될 때 윈도우에서 부여하는 고유한 ID입니다. 따라서 PID 속성의 변수를 입력하면 OpenApp 카드가 실행될 때 특정 어플리케이션의 PID를 해당 변수에 저장합니다. 이렇게 PID가 저장된 변수는 Brity Automation에서 어플리케이션을 컨트롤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mmand 속성에는 실행할 어플리케이션의 실행 파일명을 입력하는데 실행 파일의 경로를 모두 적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실행 파일 경로를 모두 적는 경우 역슬래시는 두 번씩 입력해야 폴더 구조로 인식합니다. Notepad처럼 윈도우 기본 프로그램의 경우 실행 파일명만 입력하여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OpenApp 카드를 이용하여 윈도우 메모장을 실행하는 샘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샘플에 필요한 카드는 OpenApp 카드 1개입니다. OpenApp 카드를 캔버스에 올려놓고 command 속성에 Notepad를 입력합니다. Notepad처럼 윈도우 기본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경로를 모두 입력하지 않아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해당 프로그램을 다른 카드를 통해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PID 속성의 변수를 입력하면 되지만 이번 샘플에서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든 샘플을 작성한 후 실행시키면 메모장이 실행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OpenApp 라이브러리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